쪼쪼. 어? 어휴, 맛있게 먹네. 아이고, 두 손 불끈 쥐고. 세상에서 제일 편한 자세로 먹네, 아주. 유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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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라. 이게 카메라만 쳐다보고 있잖아.
자동차 타고 양떼구름 둥시 둥시 두둥실 뭉게구름 조개구름 빵빵구름 자동차 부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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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땡땡땡 하늘 위로 쿵짝 리듬 따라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엉덩이를 실룩실룩 쿵짝 리듬 따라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엉덩이 춤을 쿵짝 리듬 따라 점 폴짝폴짝 점 폴짝폴짝 높이 높이 더 높이 쿵짝 리듬 따라 점 폴짝폴짝 점 폴짝폴짝 실룩실룩 엉덩이를 실룩실룩 폴짝 폴짝 높이 높이 폴짝 폴짝 실룩 폴짝.
아이고.
네, 연주 시작. 두드려 두드려 쿵쿵쿵 신나게 두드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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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쿵 큰 북을 신나게 불어요 불어요 빰빰빰 힘차게 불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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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 나팔을 힘차게 쿵쿵 빰빰 우리는 꼬마 음악대 오늘도 다 같이 신나게 행진 야호 쿵쿵 빰빰 우리는 꼬마 음악대 오늘도 다 같이 신나게 행진 두드려 두드려 쿵쿵쿵 불어요 불어요 빰 반짝 반짝
아이고, 잘생겼다.
오줌 쌌네?
히히히 헤헤 웃고 안녕.
아이고, 이뻐.
언제나 너를 사랑해.
유리, 유리,
잉잉 울 때도 사랑해.
유리.
사랑해 사랑해 언제나 너를 사랑해. 잉잉 울 때도 사랑해.
예,
사랑해 사랑해 언제나 너를 사랑해.
예. 야, 벌써 알면 안 되는데. 응? 코코코코코코코. <laughs> 기저귀 갈아줘.
삐죽삐죽.
아, 애기 체육관. <laughs> 발로 꽁꽁 차봐. 발로 꽁꽁 차봐. 발로 꽁꽁 차봐. 발로 꽁꽁 차. 이것은 또 뭐야?
이거?
<laughs> 장신용이야?
이거 이제 만지면서 노는 거.
유라. 응. 발로 뻥뻥 한번, 발로 뻥뻥 때려봐.
잘 듣고 있네.
야, 너는 어떻게 너 엄마 얼굴만 쳐다봐.
뭘 또 손에 쥐어줄까?
어, 발로 한번 꽁꽁꽁꽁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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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됐다. 발로 찬다, 이제.
<laughs>
어, 음,
그런데
잘하네. 음, 아이고, 잘하네. 어머머머, 이거 잡는다, 이제 잡어, 잡어. 어? 조금씩 잡네, 이제. 아이고야. 어머어머, 잘하네. 어?
<laughs>
좋아. 어이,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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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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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발로 꽁꽁 때려봐. 꽁꽁꽁꽁 때려봐. 어이구, 야, 쟤 또 소리 나는 거 알까?
그니까.
응. 어. 유라, 여기도 봐야지. 아이고, 주먹고기 먹어? 어?
주먹고기가 맛있어. 제일 맛있어.
어, 주먹고기 먹어?
짠. 이렇게 잡는 거야. 이렇게 잡는 거야. 딸랑딸랑. 계속 잡고 있네.
아이고, 잘 노네. 잘 노네. 우리 똥강아지 잘 노네.
신기하지?
조금 있어봐라. 모든 게 신기한 세상이다. <laughs> 모든 게 신기한 세상이야. 아이고, 발 가지고 잘 노네. 이게 체육관이야?
응.
<laughs> 이게 체육관이야? <laughs>
뽀비 마이크랑 놀자. 파란색 단추를 눌러봐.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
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
밑에 속눈썹도 나네. <laughs> 찌까내가지고.
내 전화기가 빨간색이라서 이거 있잖아. 쳐다보는 거 아니야?
아, 핸드폰 이거 봐. 뒤에 카메라 이거 렌즈 동그라미잖아.
응, 응.
그거 계속 보더라. 동그라미 많이.
이거 하는 거야?
There was a farmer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.
아이고,
아,
I wonder what you are. Up above the world so
아이고,
like a diamond in
아이고, 아이고. 개구리 같아. <laughs> 아이고, 우리 강아지 개구리 같아요.
칸쿤 가봤다 했나, 엄마?
너무 좋아.
그지? 칸쿤도 엄청 좋대.
먹을 때 신경질적이야. 왜? 신경질 났어.
오줌 갈아줘? 빤스 갈아줘? 얘 하품했나?
응.